안녕하세요. 그니보니따입니다. 네, 오늘은 꽃배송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 꽃배송하러 가는 길입니다. 네, 주문 주신 축하 꽃다발이에요. 네, 오늘도 날씨가 여름 날씨 같네요. 네, 날씨가 조금 흐리기는 한데 날씨가 따뜻해서 네, 여름 날씨 같습니다. 오늘 불금인데 남은 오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좋은 루틴 우리 여러분들도 많이 만드셔가지고 건강하시고 네, 삶의 활력이 되는 그런 좋은 네, 하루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만 꽃배송이 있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오늘 불금 화이팅!